지구상이 가장 큰 곤충 Top fifteen. 너무 종류가 많고 복잡하지만 일 위부터 십오 위까지 곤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그냥 이런 곤충이 있구나 생각해주세요. 십오 위 자이언트 웨타 십 센티미터로 메뚜기목입니다. 턱이 아주 튼튼해서 당근도 씹어먹는 메뚜기입니다. 얘네들은 섬에서 거대화되었다고 해요. 이런 메뚜기 떼가 있다면 농사는 다 망치겠어요. 이건 정말 크네요. 메뚜기도 튀겨 먹으면 끝내주지요. 십사 위 골리앗 딱정벌레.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 보기에 정말 묵직하네요. 참고로 웬만한 쥐보다 큽니다. 이건 어째 애벌레 쓸 때가 더 큰 것 같네요. 십삼 위 자이언트 워터 버그 최대 십이 센티미터. 개구리, 물고기, 새끼거북이를 사냥해서 맛도 좋은가 보군요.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인기 있는 음식입니다. 프라이드 물방개 기대가 되는군요. 십이 위 코끼리 딱정벌레 최대 십삼 센티미터. 얘네도 엄청 크네요. 멕시코 남부, 중앙남미 아메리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틀라스 딱정벌레 최대 십삼 센티미터. 아틀라스 딱정벌레는 남부아시아, 특히 인도네시아에 삽니다. 배고파서 아틀라스 딱정벌레의 애벌레를 먹다니 이분도 참 멋진 사나이군요. 십이. 악테온 장수 풍뎅이 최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악테온 장수 풍뎅이는 모든 딱정벌레 중 가장 큰 것 중 하나입니다. 이 종은 남아메리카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구 위 테티고니과 혹은 덤불 귀뚜라미 십오 센티미터. 이것에 관해서는 팔천여 종이 있기 때문에 대충 이런 곤충이 있구나 하고 생각하면 됩니다. 팔 위 타이탄 딱정벌레 최대 십육 점 칠 센티미터. 신기하게도 이 곤충의 애벌레는 한 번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뭐야, 이거 왜 여기에 앉아있어? 정말 타이탄 딱정벌레 무섭네요. 칠 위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 최대 십칠 센티미터. 길이의 절반은 거대한 뿔에서 나옵니다. 길이만 보면 사기 캐릭이에요. 육 위 커비코르니스 대왕턱하늘소 최대 십칠 센티미터 이상. 이것도 곤충의 영역을 넘어섰네요. 절대 곤충 같지 않아요. 주로 남미에 서식합니다. 오 위 사마귀 최대 십팔 센티미터. 사마귀는 육식성 곤충으로서 다른 곤충을 잡아먹습니다. 사마귀는 작은 파충류와 심지어 작은 포유동물이나 새를 잡아먹을 수 있다고 기록되었네요. 사마귀가 새를 먹어? 구글을 보니 사마귀가 새를 잡아먹는군요. 사마귀가 작아서 사람을 공격하지 않는 것이 참 다행이네요.
사 위는 쓰촨성 모기 이십오 점 팔 센티미터. 쓰촨성에서 발견된 모기입니다. 인터넷 뉴스에는 모기라고 표현했지만 명패를 보니 갑각이라고 했네요. 이 모기는 사람의 피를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만약 이 모기가 피를 먹으면 사람 엄청 죽겠네요. 삼 위. 백색마녀 나방. 최대 삼십 센티미터. 백색마녀 나방이 사마귀였다면 벌써 잡아먹었을 거예요. 슬슬 커지는군요. 이 위. 아틀라스 나방. 삼십육 센티미터. 그냥 보기에도 커 보입니다. 사십 센티미터 이상도 많군요. 예전에 군대에서는 야구 배트로 때려잡았습니다. 펄럭펄럭 큰 소리를 내며 날아가는 것이 인상적이죠. 일 위. 대벌레 육십이 점 사 센티미터. 지구상에서 가장 큰 곤충입니다. 아참, 육십사 센티미터. 길이가 다시 갱신되었습니다. 어쨌든 외래종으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우리나라 서울시 은평구에서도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육십사 센티미터가 곤충이야. 나중에는 이 미터가 곤충되고 그런 거 아냐? 갈수록 거대 곤충들이 생겨서 문제가 생기지는 않겠죠? 디엠씨였습니다. 이상입니다.